전원 차단.
B B B.
경계보 설치.
와볼 테면 와봐라.
히히히히히히히 I need healing.
설치.
Heal heal heal.
설치.
씨발 heal이 없니?
범위술 걸렸고 경계보 처치됐다.
오, 방준사마!
이거거든!
멍청한 녀석.
얘네 다 어딨냐?
몰라? 메인에 있을 것 같은데. 메인? Mid 한 명?
온다 온다. 나 못 봤냐?
그러니까 죽어볼까?
저리 꺼져.
야 B A A A.
장전해 장전해 장전해.
이겨야 돼, 이겨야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셰프다. 이 데, 데메처럼 해, 데메처럼. 이 총알 얼마인지 봐야 돼. 두 발이잖아.
설치 완료.
모르겠. 뒤에? 열한 시 하는 거 아니야?
열 시 반에 공중에 한타?
아닌데?
독장막 해제.
할 수 있다고 한 거지. 한다고 한 적 없는데? 응, 열한 시 한다고 했지. 주혜강 열한 시 온다 했잖아. 애들 열한 시, 열 시 반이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오!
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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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